이 나무는 참 올리브 나무예요. 아주 좋은 땅에 심겨져 있고 햇빛도 좋고 물도 많이 먹을 수 있는 정말 좋은 환경에 있는 참 올리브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 야생에 있는 올리브 나무예요. 아무도 물을 주는 사람이 없고 좋은 땅에 있지도 않아서 가만히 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야생 올리브 나무예요. 그런데 이 야생 올리브 나무의 가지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이 야생 올리브 나무의 나뭇가지를 참 올리브 나무에 접붙이는 거예요. 원래는 야생 올리브 나무의 가지였지만 아주 좋은 땅에서 물을 잘 먹는 참 올리브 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면 참 올리브 나무의 가지처럼 좋은 영양분을 받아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원래는 말라 비틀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가지였지만 참 올리브 나무에 접붙임을 받아서 원래 참 올리브 나무의 가지였던 것처럼 그렇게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접붙임을 받은 가지와 같아요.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죄를 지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말씀도 모르고 우리를 만드신 분, 이 세상을 만드신 분도 모른 채 죽어야 했던 죄인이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 죄의 벌을 다 받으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하나님 말씀을 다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참 올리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가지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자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에 계속해서 실패했어요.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에는 이스라엘이 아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게 됐어요. 원래 참 올리브나무의 나뭇가지들이 잘라져 나가고 야생에 있던 올리브나무의 가지들이 참 올리브나무의 접붙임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참 올리브나무의 접붙임을 받은 새로운 가지들이 잘려져 나간 나뭇가지들을 보며 놀리거나 마치 내가 잘해서 이렇게 참 올리브나무의 가지가 되었다고 자랑할 수 있을까요? 야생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 다시 살아나게 된 접붙임을 받은 가지는 나는 원래 이렇게 건강한 나뭇가지였어 라고 말할 수 없어요. 나는 원래 이렇게 좋은 기름을 내는 나뭇가지였어 라고 자랑할 수 없어요. 이 가지는 죽을 수밖에 없는 가지였는데 참 올리브 나무에 접붙임을 받아 살아나게 된 것이죠. 감사로, 은혜로 그렇게 된 것이기에 잘려나간 나뭇가지들을 흉을 보거나 자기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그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잘려나간 나뭇가지들도 다시 참 올리브나무에 접붙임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우리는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 삼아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모든 영양분을 받아먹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교만할 수 없어요. 다른 친구들을 보면서 어, 나는 그래도 햇빛은 조금 있는 야생 나뭇가지였는데 너는 햇빛도 못 받았구나 할 수 없어요. 나는 그래도 물은 조금 먹을 수 있는 나뭇가지였는데 너는 물도 먹지 못하던 나뭇가지였구나 라고 하며 다른 접붙임 받은 나뭇가지들에게 말하거나 자기를 자랑할 수 없어요.
그저 접붙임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예배드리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접붙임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야 하는 모습인 거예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주님께 접붙임을 받은 은혜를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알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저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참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인 우리를 하나님 불러주시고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은혜로 구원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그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을 깨달아서 유초등부 시절부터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건강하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전염병이 얼른 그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